네, 어제 저녁밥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밥맛이 좋았죠? 네. 어제는 우리 윤석열 탄핵이 가결되었다는 그 기쁜 소식을 또 여의도 국회 앞에서 또 이동 중에 또 각자 계신 곳에서 다 들었습니다. 네, 우리 그래도 옆에 있는 교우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탄핵을 축하합니다. 네. 네. 계엄된 지 약 한 열흘 만에 엄청난 성과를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끝난 것이 아니죠. 네, 또 이제 헌재도 남아있고 우리가 갈 길이 계속 있습니다. 탄핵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해할 수 없는 고집으로 병원을 마비시키고 또 노동자와 소수자들의 인권을 탄압하는 이 괴기스러운 윤석열 정권이 끝장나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된다면 정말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춤이라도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란 조사가 시작되고 또 군인들의 증언이 터져나오고 또 민주당의 발이 빨라지고 국민들의 몸과 마음이 하나로 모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뉴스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또 광장에 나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지금 어느 때보다 대림절 같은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전히 우리는 우리를 연단하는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기에 조금 더 침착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는 우리에게 요한의 장면을 조금 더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의 예언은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이건 욕이죠. 예, 독사의 자식들아, 하나님께서 도끼를 이미 나무 뿌리에 갖다 놓으셨다. 찍기 일보 직전이라는 말입니다. 또 그의 가르침은 실질적이고 명료했습니다. 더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세리는 정해진 것 외에는 더 받지 말아라. 군인은 받는 봉급에 만족하고 사람들을 협박해서 억지로 빼앗지 말아라. 이 요한의 카리스마 앞에서 많은 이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고 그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요한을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던 그리스도, 이 슬픔의 시절을 끝내줄 메시아, 저 요단강의 요한이야말로 그리스도가 아닌가, 이렇게 소문이 돌자 요한은 사람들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나보다 더 능력 있는 분이 곧 오실 터인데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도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는 여러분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입니다.
요한은 이 밖에도 많은 일을 사람들에게 권면하면서 기쁜 소식을 전했다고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지금은 그리스도의 때도 아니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곧 오실 것이다. 요한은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면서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요한은 생각했을 겁니다. 군인들이 국회를 점령하지 않으면, 또 세리들이 정해진 세금만 거두면, 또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에게 자신의 것을 나눠주면 그것이 정말로 우리가 고대하던 하나님 나라인가? 요한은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가 만약 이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했다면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했겠죠. 그러나 그는 오늘 분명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 요한의 말은 탄핵 시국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정권이 물러나면, 국민의힘이 해산하면, 또 민주당 혹은 정의당 혹은 진보 소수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인가? 라는 질문 앞에서 요한은 아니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지금 윤석열의 탄핵을 반대하거나 흐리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더욱 분명하게 하는 말입니다. 윤석열 탄핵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오히려 윤석열 탄핵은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의 시작이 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구약 성서에서는 스바냐가 등장합니다. 스바냐는 유다 말기의 성전뿐 아니라 백성들의 그 깊은 삶, 그 깊은 곳까지 파고든 우상숭배 때문에 결국에는 종말이 일어날 거라고 예언한 예언자입니다. 이곳에 남아있는 바알 신상을 모두 없애고 또 이방 제사장을 부르는 그마림이라는 이름도 뿌리를 뽑겠다. 별을 섬기는 자들, 밀곰을 두고 맹세하는 자들, 주를 등지고 돌아선 자들, 주를 찾지 않고 여쭙지 않는 자들을 모두 없애버리겠다고 예언한 사람이죠. 바알이나 밀곰과 같은 우상은 제국의 자본주의 경제와 연결됩니다. 우상 숭배를 큰 죄로 여겼던 여호와는 단순히 다른 신들에게 질투하는 열등감이 커서 그렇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제국의 신들은 제국을 풍요롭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그 신들은 다른 민족을 침략하는 날짜를 계산하고 또 성과 노동을 착취하면서 비를 내려주고 돈이 되는 것이라면 사람의 목숨이라도 사고 파는 시장을 형성합니다.
동물의 피를 넘어서 인신 제사까지 받습니다. 제국의 풍요로움 그 아래에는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뿐만 아니라 이렇게 약자들의 피도 함께 흐릅니다. 바알과 밀곰과 같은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이 자본과 제국의 폭력에 동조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금지한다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이들은 풍요로움을 원합니다. 물론 풍요로움을 원하면 안 됩니까? 풍요로우면 좋지요. 그러나 우리가 계속 그렇게 자본을 원하다 보면 우리는 결국 팔아서는 안 되는 것들을 팔게 됩니다. 성을 팔고 부동산을 팔고 주식으로 도박을 하고 사람의 몸과 영혼까지 팔게 됩니다. 우리의 시장은 아주 천박해졌습니다. 이제 집은 우리가 살아가는 터전이 아니라 일확천금을 노릴 수 있는 투기 상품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빚을 내서 집을 삽니다. 집값이 오르지 않으니 투자자들은 불안해합니다. 어떠한 보호장치 없이 수억의 자본이 거래되니까 전세 사기가 기승을 부립니다. 내 삶의 정취와 추억이 가득해야 하는 내 집이 이제는 아주 천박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스바냐가 기다리는 그날은 단순히 유다의 왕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이 바알과 밀곰과 그 옆에서 우상에 동조하는 모든 세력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는 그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80년대 민주화 운동 끝에 우리는 무시무시한 계엄 세력 군사 독재 정권을 끝장냈습니다. 그런데 2024년 12월 어느 날 우리는 다시 계엄을 마주했습니다. 30년이 넘게 지났지만 군사 독재를 꿈꿨던 전두환의 잔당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윤석열의 담화를 생각해 보십시오. 놀랬다면 미안하고 국민과 끝까지 싸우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우리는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또 왜 우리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듭니까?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직도 부자를 만들어준다고 하면, 또 내 집값을 올려준다고 하면, 북한으로부터 지켜준다고 하면 그 사람을 뽑아주는 겁니까? 우리의 정치도 아주 천박해졌습니다. 우리는 군사 독재 정권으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얻었지만 이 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 경제 체제로부터 해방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박정희와 전두환은 이제 역사와 영화 속으로 사라졌지만 우리가 여전히 이렇게 바알과 밀곰을 섬기고 있으니 박근혜라는 이름으로 또 윤석열이라는 이름으로 그들은 계속 우리에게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 해리포터는 갓난아기였던 마법사 해리포터가 볼드모트라는 악의 세력을 죽이면서 시작합니다. 성장한 해리포터가 마법 학교에 입학하자 이미 그는 영웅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리포터는 볼드모트와 그의 세력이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는 것을 어떤 사건들을 통해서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볼드모트는 이미 죽었다고 해리포터를 조롱합니다. 그 이름을 얘기하는 것조차 꺼립니다. 그러나 어느새 볼드모트는 정말로 돌아오게 되고 다시 마법 세계를 장악하게 되죠. 이 영화는 마치 유럽의 히틀러가 돌아오게 되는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파시즘은 마치 종식된 것처럼 보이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이 땅에는 인종과 다른 민족과 여성을 향한 혐오가 치솟고 그것은 전쟁과 탄압으로 우리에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지구에는 독재 아래에 있는 나라가 70개가 넘습니다. 트럼프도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마치 평화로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바알과 밀곰을 섬기고 있는 이상 윤석열 탄핵 후에도 전두환은 언제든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어두운 대림절을 보낼수록 세례 요한의 태도를 더욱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가 전했던 기쁜 소식은 지금이 아니라 미래를 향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등장한 요한은 헤롯 왕의 탄핵을 외치다가 끝내 끌려가 사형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요한이 사람들에게 전하고 진심으로 바랬던 그 기쁜 소식은 헤롯 왕의 탄핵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탄핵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제국이 무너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이 기다렸던 기쁜 소식은 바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바알과 밀곰이 완전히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는 전두환과 그 폭력의 시대를 돌아오지 못하게 하고 또 돌아오더라도 넉넉히 이기는 힘을 길러내야 합니다. 오늘 스바냐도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아 즐거이 외쳐라. 예루살렘아 마음껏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주님께서 너의 원수를 쫓아내셨다.
여기서 이 원수는 바벨론 제국이 아니라 바알과 밀곰입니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이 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내가 너에게서 두려움과 슬픔을 없애고 내가 다시는 모욕을 받지 않게 하겠다. 때가 되면 너를 억누르는 자들을 내가 모두 벌하겠다. 없어진 이들을 찾아오고 흩어진 이들을 불러 모으겠다. 오늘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은 기쁨의 주일입니다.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새민족 교회는 무엇을 기다립니까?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새민족 교회 그리스도는 누구입니까? 안타깝게도 저는 아닙니다. 그런 분은 안 계셨겠지만 혹시라도 저라고 생각했던 분이 계시면 마음을 접으십시오. 그러나 제 뒤에 또 여러분 뒤에 곧 오실 분이 계십니다. 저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기껏해야 여러분과 함께 악과 적당히 타협하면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이 오시면, 그날이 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우리 새민족교회 교우님들 안에 있는 그 탐욕과 불안과 이기심과 두려움이 모두 한 번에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우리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이 기쁜 소식을 또 서로에게, 그리고 세종호텔 앞에서도 그리고 광장에서도 계속해서 전합시다. 오늘 주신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합시다.